자, 오늘은 계속 요청해주신 세트 유미로 바텀 듀오를 한번 가볼게요. 일 코어는 태블방, 이 코어는 뭐 추가 탱템이라는데 망자 가고 삼 코어 때 거드라를 올려보도록 할게요. 이제 블리츠네. 가보자.
갑시다. 블리츠 안 보인다. 어디 갔지?
좋았어. 끌려도 돼 이거 십일. Nice shot. Oh shit! 짜릿했겠는데? 일 벌써 이제 반피 나갔고.
어, 물약 없다 이제 쟤.
게이득. 괜찮아 괜찮아. 게이득이야 게이득. 딜교 게이득. 여기선 끌리면 진짜 좆된다.
맞아.
아! 앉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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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얘 mana가 없나봐.
잘 죽을 것 같은데?
으! 오 씨발! 잘못했는데 얘 mana 없어서 살았다.
어, 진짜.
와.
나 회복도, 나 회복도 있었어, 근데.
아 그래? 회복 끝까지 아낀 거야?
어.
너 굉장히 짜릿하게 하는구나.
죽일 수 있을, <laughs> 죽일 수 있을 것 같아서.
으아! 아오! 존나 아깝다. 이거 Q마나 되나?
어, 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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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, 여기, 이제.
Q마나 되나? Q마나 되나? 저 새끼 Q마나 되나? 아! 나이스 나이스 회복! 조지자!
안 돼, 안 돼. 나 만화 없어, 별로. 아, 쟤들, 쟤들 데려와.
이거지! 게임 터졌다! 이 느낌인가?
나이스.
끌리면 뒤지는 거야.
걸리면 죽는 거야.
아우 씨발 이 새끼를 노려 그냥.
근데 얘 지금 입 빠졌잖아.
어우 이걸 안 맞네? 오우 쉣!
어, 야, 나, 나 죽겠다, 이거.
아니 아니야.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.
야, 나, 나 점화, 점화 걸렸어, 점화 걸렸어.
아우 까비. 딱 그 타이밍에 딱 끌리네 그게.
저 에코, 에코, 에코 있을 것 같아. 너 빼는 게 나을 것 같아.
아 W! 아니 아니 아 이게 W를 살짝 타워 바깥에서 쓰면은 잡은 건데. 아 씨발 짜증나네. 아니 이 새끼 펀치가 왜 이렇게 길어. 와드나 깔고 올까? 이 새끼 여기 있다.
어우.
뭐 온다. 얘네 근데 이 대 삼 할만함.
나이스. 이러면 쌍buff까지지. 다 조져, 다 조져, 다 조져, 다 조져, 다 조져, 다 조져.
에, 이거, 이, 이, 이 새끼 때려.
아니야, 피하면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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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하면서. 아!
나 이거 살 수 있어. 살 수 있어!
오! Nice, nice, nice! 얘는 잡았다, 이거.
어, 끌린다, 이제 끌린다. 너, 너, 너.
으아! 잡았다, 나이스, 이거지. 얘는 그냥 다이브 치자. 라인 밀고.
어? 너 이 새끼 일로 와봐.
<laughs> 오, 쉣! 일 대일을 이겨버리냐고. 이거는 그냥 타워 방패 하나만 먹고 티티 하자. 어? 잠시만. 비전이 빠졌다면? 비전이 빠졌다면? 일로와, 이 새끼야! 그렇지.
<laughs>
잠시만. 근데 저기가 위험해 보이는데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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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저기 붙어주자. 저, 나한테, 나한테 다, 나한테.
맛있겠다. 맛있겠다, 맛있겠다.
다 잡겠는데? 올레맥 W! 아니, 님이 왜 다 드시냐고요!
아니, 저거 먹을 생각 없었다고요.
어쨌든, 뭐야, 태블방도 나왔음. 게임 터짐. 오, 쉣!
비전이 빠졌.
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
야야야, 나.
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 아, 니가 먹고 있어?
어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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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어.
아, 이거까지 한다!
아,
아, 존나 아쉬워.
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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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이거 일부러 끌리는 거 괜찮지 않나? 아, 그냥 이거 밀자.
어.
한 라인만 더 먹고 집에 가자.
야, 너 무서워 죽겠어. <laughs>
괜찮아. 안 죽어, 안 죽어.
에코 아직 안, 에코 아직 있어.
W! 라인 정리하고. 오, 나이스. 안 맞았고. 이즈만 어떻게 하면 되는데. 어, 나이스. 어, 도망가! 너 도망가, 너 도망가, 너 도망가! 아, W cool.
아, 이거 죽었다. 이건 죽었어.
Sorry, 이거는 내가 너무 나댔다.
내가 빼라고 했지?
아니, 이거를 참을 수가 없어. 어떻게 참아, 이거를. 가자. 너 그래도 코어 일 코어 나왔네.
응, 나왔어. 리안들이 떴으면 내 큐에 아주 그냥 자지러질걸?
가지러진다고요?
<laughs>
아니, 단어, 그 많고 많은 단어 중에. 아, 이거 진짜 딱 걸리면 다 조지는데.
제 루시안이 거의 먹고 싶다.
제발, 제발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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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양옆 스턴, 이 새끼야. 이거지. 그렇게 집을 갔어야지, 이 새끼들아. 여기서 쟤네 오면은 그때 조지자. 너무 근데 <laughs> 대놓고 왔는데, 너? 어. 일단 Q 안 쓰고 그냥 걸어오면 인정. 인정, 너 인정. 양옆 스턴. 안 되지. W. 어, 이게 안 죽네? 나이스, 잡았다. <laughs> 저 새끼 뭐함?
어, 나이스.
W. 이거까지 되겠다. 잘 가시게. 개발라버리네 그냥.
아야야야, 쟤 저기 저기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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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가자 가자. 다 잡을 수 있음. 이거 다 잡을 수 있음.
밑으로 밑으로. 밑으로.
에코는 무슨 에코. 오! 오 shit! I'm sorry. 이거 잡을 수 있잖아 그래도.
저기.
아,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. 아 씨발. 아, 족같네 아주.
어, 이거 잡.
너무 깝치잖아. 다 죽여버리기. 이 새끼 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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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끈다. 조심해. 그렇지. 이런 느낌인가?
아, 너무.
유, 유미세트. 이 미친 새끼 조져버려.
야, 얘, 얘 비전 없어. 얘 비전 없어.
어, 도망가! 어, 다시 싸우자. 또 싸우자 또 싸우자.
야, 텔 근데 세다.
아, 괜찮아. 내가 더 세. 아!
아,
아, 존나 아쉬워라. 아, 씨발. 내가 그걸 못 끌었다.
아, 너무 아깝다. 탈진 나왔다.
오히려 끌리는 게 좋아. 아, 잡았다 잡았다. 나이스 나이스. 빼 빼 빼. 뭘 이제 그만이야. 씨발 끝까지 하는 거야. 자, 그 다음에 이제 히드라 가라 그랬거든. 삼 코. 삼 코까지 나오면 야무지다 이거 진짜.
아, 이코야, 이.
유미는 리안들이 가고 리안들이랑 푸물지 다 조져.
뭐, 뭐 부패기 가던가. 어.
그냥 평타만 때려도 이기겠는데? 님 왜 내렸어?
아이고, 아이고, 나, 나 왜, 나 왜 나왔지?
갈게요. 어딜 가세요? 가조자. W! 아, 평타 한 대 까비.
아유,
아니, 나 평타 한 대를 못 때려가지고.
어, 여기 에코 있다.
괜찮아 괜찮아. 어, 깜짝이야. 너 혼자 넘어가는 줄 알았잖아.
<laughs>
그냥 밀어버리기. 너 일로와. Oh shit. 안 맞았지롱. W. 요 정도까지만 피해주고. 아니, 얘 너무 나대. 앞비전 진짜 미치겠네? 그렇지 그렇지. 이거 잘하면은 다 따겠는데? 땡겨주고. 끝까지 가. W. Oh shit. 피해주고. 아, 나 죽는다. 나이스 탈진. 그렇지.
나이스.
이런 느낌인가?
그런가 봐. 너무 재밌네.
재밌네. 이 대오도 뜰만해 우리.
이기.
안녕하세요. 가만히 있어도 못 끌어. 오 쉣! 근데 미쳤나봐. 한 턴만 빠지고 공 써버리기. 아 이거 <laughs> 이게 뭐야 씨발. 야 너 죽는다.
<laughs> 아, 나 하나 먹고 있었구나.
아 너가 맞고 있었네.
어, 내가 먹고 있었네.
그니까 너가 맞고 있었네.
몰랐네, 몰랐네.
다 잡았지롱.
아이?
이런 느낌인 것 같아.
그러니까.
야무지네.
괜찮은데, 너무?
그니까 바텀 유미 세트 개사기라고 하네. 판테온도 딜량 야무지네.
나 명예 네 개 받았어.
아니 씨발 나를 안 주고 다 전냥이한테 꼬라박았네.